네, 당찬 제주인의 자연밥상 오늘의 요리는 몸국입니다. 여러분, 몸국 하면 제주의 대표 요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선생님, 오늘 몸이 사실은 뭔가요?
네.
그거부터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몸은 이제 표준어로는 이제 모자반이라고 하죠.
네.
모자반이라고 하는 해초류인데, 제주도에서 유독 이제 많이 먹었고요. 경상도나 이쪽 강원도 쪽이나 그 동해안 쪽에서도 몰이라고 해서 저 해초를 이제 나물처럼 무쳐 먹기도 합니다.
몰요.
그런데 제주도에서는 특이하게 이걸 이제 그 미역국처럼 고기 국물에다 넣어서 먹었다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제주도는 이제 소고기 귀했으니까 이제 돼지고기, 돼지 삶은 국물에다 넣어서 몸국이란 걸 만들어 먹었는데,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 그 저기 돈백고기처럼, 돈백고기나 고기국수처럼 이것도 잔치 음식입니다. 고기를 삶아서 그 국물을 버리지 않고 알뜰하게 다 사용하기 위해서 그 국물에다가 저 모자반을 넣어서 더 진하게 끓여서 거기에다가 또 이제 메밀가루까지 풀어 넣어서 국물까지 진한 느낌 들게, 제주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진하면서도 개운한 그런 그 배지근하다는 표현이 있죠.
아, 네, 정말 좋은 표현이죠.
네.
예. 그 배지근하다는 그 표현에 딱 알맞게 끓여내는 국입니다.
배지근한.
네.
네.
네. 지은 기자는 해조류의 이름 혹시 기억나는 게 있어요?
지금 여기 몸 기억나고요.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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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워낙 몸국을 좋아하니까 오늘 촬영이 상당히 기대되는,
아, 그러시구나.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러면 오늘 우리 제주인의 정말 대표적인 요리 몸국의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몸국의 재료는 일단 저기 지금 끓고 있는데요. 이게 돼지고기 삶은 국물이 있어야 되고요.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몸국이니까 몸이 있어야죠. 모자반이 있어야 되고요.
네.
양념을 다른 양념을 안 하고요. 신김치를 썰어 넣고 양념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신김치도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국물을 풀풀하게 만들어주는 메밀가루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국간장이죠. 청장이라고 하는데 이제 국간장하고 소금간 할 게 있고 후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주도 몸국다운 몸국을 끓이려면 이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건 이제 그 흔히들 말하는 미역귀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좀, 네, 뭔가요?
무슨 얘기냐면 그 순대 먹을 때 보면 순대 그 옆에 그 저 내장들 보면 미역귀처럼 생긴 내장 있죠.
네.
네, 네.
쪼글쪼글쪼글쪼글한 그 아줌마 파마처럼 생긴.
<laughs> 네.
네.
<laughs> 그게 장간막이라는 건데 내장이죠.
음.
그러니까 이 내장이 들어가야 돼요.
아, 내장이에요?
아, 돼지
그래서
아,
내장인가요?
예, 몸국에는 사실 이 장간막이 빠지면 안 돼요.
네.
아,
장간막염.
예.
아, 네.
장간막.
이제 장간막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장간막은 말 그대로 이제 내장이다 보니까 그 안 좋은 냄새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걸 한번 이제 씻어가지고 물로 한번 가볍게 씻어가지고요.
네.
그냥 물로만 씻으면 되나요, 선생님?
아니요. 그래서 물로 한번 가볍게 씻어서 이제 좀 이제 지저분한 것들 때문에 떨어내고요.
네.
아,
여기다가 밀가루로 이걸 씻어야 돼요.
아,
아, 네.
예. 밀가루를 넣고 밀가루를 바락바락 주물러 가지고 여기 붙어 있는 그 이물질들, 거기서 나오는 냄새들을 다 빨아 먹어야 돼요.
네.
밀가루가. 예.
아,
이렇게 해서 바락바락.
돼지고기 추렴을 하게 되면 내장을 그냥 뭐 섞어서 푹 끓여서 이제 몸국을 끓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몸국을 끓일 때는 이제 잔치를 하면 첫날 돼지를 잡잖아요.
네,
돛
네,
네.
잡는 날.
네,
그때 이제 처음에 돛 잡는 날 내장은 다 꺼내가지고 순대 만들 것들은 순대를 만들고요. 창자나 이런 것들은 다 순대 만들어요. 수예라고 하는데
네.
네.
순대를 만들고, 얘는 내장인데 창자가 아니에요. 창자 쪽이 아니라서 여기는 뭘
아,
아, 그러면
넣지를 못해요.
아,
남은 거를 이렇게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다져가지고 그다음에 국에 넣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알뜰함의 표본이라고
음.
아, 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버리는 건, 예, 버리는 게 없이 알뜰하게 다 써야 된다는 거죠.
정말 버리는 게 없었네요. 아, 이게 한 거의 7번 넘게 깔끔하게 씻으셔야 되네요.
자, 이제 이 장간막을, 예, 깔끔하게 씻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잘게, 예, 잘게 다져가지고요.
그냥 다져주면 되나요? 네.
아,
다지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이거 쉽지 않아요.
아,
예.
다지는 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칼로 막 두들기면서 다지는데 그래도 잘 안 다져져요. 굉장히 질기거든요.
아, 네.
음,
이 옛날 맛은 반드시 이런 내장이 들어가야 되는데
네.
아,
이 내장이 잘못 들어가면 냄새가 역하거든요. 그래서 내장 쓰는 집이 별로 없어요.
음, 네.
그런데 제대로 끓인 국은 바로 이 내장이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자, 이거 하고요. 그래서 요걸 이제 넣어줄 거고요.
네. 참 오래 걸린, 네, 돼지 내장, 네,
네.
쉽지가 않네요,
이거 다지는 게 제일 어려워죠.
네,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몸도, 이 모자반도 이것도 이제 좀 작게 썰어서 먹기 좋게 수저로 떠먹을 수 있어야 되니까요.
네. 아, 네,
이게 줄기가 길게 달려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이걸 이제, 예.
이거는 말렸다가 지금 이렇게 준비한 몸인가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제 초봄에 이제 말렸다, 그냥 채취한 다음에 한번 살짝 데쳐서 말려 놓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생몸도 말려 놓는데, 말린 몸은 이거는 이제 풀어놓을 때 보면 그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그냥 막 찬물에 차가운 그냥 담가 놓고 하는 게 아니고 물에다가 이렇게 채반 같은 데 놓고요.
음, 네.
제주도에서는 이제 그 차롱이라고 하죠.
예.
차롱이라고 하는 그 대나무
네, 차로. 네.
음,
그릇에다 놓고 거기서 이제 막 비비면서 불려요. 예, 좀 흘리면서, 그러니까
아,
음,
거기서 물 넣고 막 비비면 너무 비비면 이게 부서져 버리니까
아,
네.
이제 살살살살 흔들면서 거기서 이제 그 오래, 그러니까 말린 상태에서 오래 놔뒀기 때문에 약간
네.
음,
그 쿱쿱한 냄새가 있거든요. 그런
아,
음.
걸 다 빼는 거예요.
아, 깨끗이 씻어주는군요.
예.
다시 한번.
예, 예. 예.
아, 네.
생몸이면은 뭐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아, 생몸은 그냥
음,
예.
물에만 그럼 헹구면 되나요?
예, 생몸은 물에 헹궈서 약간 끈적거리는 성분만 좀 제거하시면 돼요.
아, 네, 하고,
네.
자, 여기다가 처음에 아까 다져놨던 장간막 있죠?
음,
네.
예, 장간막을 넣습니다.
네.
장간막 넣고, 이렇게 막 풀어지죠. 예.
아,
네.
장간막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다음 바로 몸을 넣으시는 거예요?
예, 예, 몸을 넣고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끓이는 동안에요.
네.
네.
예전에는 이제 하루 종일 끓였어요. 몸을 넣고.
그렇죠.
거의 밤새.
그럼 점점,
하네요.
예, 밤새.
점점 진국이 되는 거죠.
네.
예. 그 사이에 뭘 하냐면 신김치 있죠?
<laughs> 아, 네.
아까 양념 대신 신김치 쓴다고 했잖아요.
네.
그 신김치를 곱게 다질 거예요.
아까 제가 이 묵은지를 꺼내는 걸
다져서.
예.
봤는데요.
<laughs>
묵은지가 정말 깊은 맛이 딱 날 것 같은 그런 묵은지였어요.
예. 제주도는 겨울에도 이제 그 영하로 잘 안 내려가기 때문에
네.
음,
김치가 빨리 쉬잖아요.
네.
네.
그 빨리 신 김치를 한 3, 4월 정도 되면 할머니들은 그걸 꺼내가지고 씻어가지고 밥도 싸먹기도 하셨고요.
네.
이렇게 양념 대신도 이용하셨어요.
음,
김치를 다져서 넣으면 김치의 새콤한 맛이 있잖아요.
음, 네.
원래 이제 해초 무칠 때 보면 새콤달콤하게 무친다고 하죠.
아, 예. 네.
그만큼 이제 식초가 안 들어가도 될 만큼 신김치를 많이 활용하신 거죠.
아, 네.
예.
음, 네.
그 다음에 끓기 시작하면 이제 간을 맞추는데, 간 맞출 때 이제 김치 써놓은 거 다 넣는 게 아니고요.
조금씩 넣으면.
일부만 넣고 나머지는 먹는 사람이 자기가 간을 맞춰서 먹게끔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아, 네.
몸국에다가 같이.
네.
조금만 넣었고요. 그 다음에 청장. 간을 봐서 싱거우면 이제 소금 간을 더 하면 되는 거고요.
네.
제가 볼 땐, 예, 간이 딱 맞네요.
나.
이 상태에서 이 모자반을 좀 메밀가루를 좀 풀어놔서 약간 풀풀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먼저 물을 조금 해서 섞은 다음에 풀어넣는군요.
예, 예. 좀 섞어서 이제 넣습니다.
네.
그럼 제주도 사람들은 국에 메밀가루를 자주 이렇게 넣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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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니까 먹을거리가 귀하다 보니까 국물도 국거리도 생각보다 많지 않잖아요. 생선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이외의 것들은 넣으면 너무 심심해지고 국물 좀 진한 느낌을 좋아하는 거예요.
네. 음, 음.
한 그릇을 먹어도 좀 진하게 먹고 싶은 느낌이
네.
네, 예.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가 부르게,
네.
탕국이 별로 없는 상태다 보니까
든든하게.
네.
탕국이 없으면서 탕국 같은 느낌을 들게 하려면 국물을 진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슬슬슬슬 이제 풀어놓으면 일부는 아주 가늘게 조그맣게 수제비처럼 이제 덩어리지는 것도 생기고, 예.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끓으면 이제 몸국은 다 된 겁니다. 이제 한 번만 덮고 1, 2분이면 다 끓어요.
아, 네. 아, 정말 먹음직한데요.
지금 향기부터가.
예. 이게 그 뼈로 우려낸 그 육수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음,
어.
드실 거예요. 드셔보시면. 자, 아까 이제 잘랐던 장간막들이 이렇게 덩어리, 이것들이 이제 그 건더기가 돼 있죠.
아, 네네.
아주 작은 건더기들이 돼 있죠.
아, 그럼 이게 이렇게 씹히는 맛이 정말 다르겠네요.
예, 있죠. 약간씩 조금 쫄깃쫄깃 씹히는 맛도 있고요. 예.
음.
여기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 메밀가루가 좀 뭉쳐져 있는 거예요.
아, 뭉쳐진,
네.
예, 예, 예.
몽글몽글하게 뭉쳐진 것들이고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기름이 살짝 떠 있는 건 돼지 기름이 자연스럽게 떠 있는 건가요?
네네.
아니면
자연스럽게 떠 있는 건데, 이게 없으면 사실은 몸국의 맛이 별로 안 나는 거예요.
네, 아니죠. 네.
너무 맑아지면 그 배지근한 맛이 안 나는 거죠.
배지근한 맛. 네.
이제 고춧가루, 아, 저 후춧가루 조금 넣고요.
음.
네. 고춧가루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후춧가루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아, 네.
왜냐면 여기 신김치가 나가니까요. 이렇게 하면 몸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정말 귀한 음식, 귀한 제주인의 자연밥상의 하나인 몸국이 완성됐습니다. 기다리던 시간이죠. 저희
네, 빨리 먹고
<laughs>
냄새에 너무너무 괴로웠는데, 네, 같이 맛을 보는 걸로 하죠.
싶습니다. 네.
네.
근데 맛보기에 앞서서 아까 선생님께서 제가 알기로는 대를 잇는 향토 음식 전문가 집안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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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지순 원장님께서 어머니신데 명인으로 이제 인정을 받으시고 계시고.
네, 네. 예, 예, 예.
아니, 지금, 아니, 역시.
어머니가, 예, 예. 언제 계셨어요, 거기?
<laughs> 네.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언제 계셨어요?
선생님, 네.
몸국 끓인 거?
예, 예, 예.
아, 네.
이쪽.
예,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예정이 없던, 네,
<laughs>
예.
김지순 원장님께서 깜짝
깜짝 방문하셨습니다.
언제 오셨대? 언제 오셨대?
방문하셨어요.
예.
네, 촬영 현장에.
아, 나 이거 참 안 되는데.
네, 아드님께서 끓이신 몸국을 한번 평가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예, 한번 드셔보세요. 잠깐만 놔수다.
네.
예.
근데 저기 뭐야,
몸이, 예.
몸이 제철 것이 아니니까,
예.
아, 네.
응? 제철이 이제 파랗고
네.
네.
굉장히 그 맛있게 보이는데,
네.
드셔보시고.
그래도 맛있게 보이네?
예.
네, 한번.
잡으셨어요?
아니요, 먼저
아, 예, 드실 겁니다.
예, 먼저
평가를 받고 제가.
아, 제가 떠드릴게.
아드님이 만드신 몸국의 맛을.
아, 나 이거.
지금 갑자기 원장님 손이
괜찮네?
어?
떨리고 계세요.
예? 아니, 뭐.
괜찮네? 괜찮아?
아,
자, 우리
잡숴보세요,
괜찮으십니까?
지은 씨가 떠드릴게.
잡숴보세요.
네.
예.
아, 참.
제주의 정말 해녀밥상, 그리고 건강밥상, 그리고 슬로푸드를 이제 원장님께서 앞서서 지키는데 활동을 하고 계셔서 저희의 이런 프로그램도 어찌 보면 선생님의 뒤를 잇고 싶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거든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그러면 이왕 오셨으니 다음에 특별한 요리 시간에는 선생님을 모시고 저희가 한번 배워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예. 예. 네, 얼마 되지요? <laughs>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되게 영광이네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예.
네, 오늘은 몸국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그러니까 명인의 손맛을 그대로 이어받은 아드님의 몸국을 저희가 맛보게 되다니 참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잔치 음식을 빛내주는 게 어떻게 보면 몸국인데 오늘도 한상 거하게 저희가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 저희 제주밥상에서 또다시 뵙겠습니다. 당찬 제주인의 자연밥상. 안녕!
안녕.